네, 요즘 삼성전자 HBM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 신뢰도를 회복하기 위한 전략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. 이 HBM이 고대 역폭 메모리죠. 이 점유율을 더욱더 확보를 하기 위해서 가격 전략을 어, 내세운 상황인데요. 아무래도 가격 전략 안에서 더 좋은 우위를 보이기 위해서는 가격을 낮춰야 되겠죠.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 지금 HBM의 가격을 낮춘 전략을 선택했습니다. 이미 장악한 경쟁 업체들과 이 시장에 좀 더 맞서기 위해서 전략을 선택한 것으로 보이고요. 고객에 대한 신뢰도까지 확보하겠다라는 전략입니다. 어, 여기에 더해서 지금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도 통과를 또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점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나 삼성전자 오 세대 HBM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기존보다 낮은 가격에 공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분기부터 거래 가격 인하가 시작됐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분기 삼성전자의 HBM 이 판매 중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여기에서 D램에 대한 평균 가격은 아직까지 큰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. 이 점을 봤을 때 고사양에 대한 제품은 잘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수익이 좀 덜 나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기는 한데요. 실제로 실적 발표 상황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시장 변화에 대한 가능성까지 언급을 한 상황인데요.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수요보다 공급이 지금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시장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수익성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아직은 좀 회복에 대해서 이 희생을 해야 될 수 있다라는 입장까지 내비쳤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와 일반 D램 간의 수익률 격차가 조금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설명까지 덧붙였습니다. 지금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HBM 시장에서 계속해서 좀 점유율을 다투고 있죠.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을 시작하게 된다면요. 가격 경쟁 수순에서 어느 정도는 어, 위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있으니까요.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실제로 삼성전자 HBM 시장 점유율 이 분기 기준으로 십칠 퍼센트고요. 어, 일 년 전보다 무려 이, 이십사 퍼센트 포인트나 지금은 하락한 상황으로 포착이 됩니다. 이 분기 시장 점유율 제가 표로 들고 왔는데요. 마이크론이 이십일 퍼센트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역시나 계속 우위를 좀 점하고 있죠. 육십이 퍼센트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삼성전자가 조금 더 올라가려면 엔비디아와의 이 협업 관계가 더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퀄 테스트가 통과가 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. 하반기에 지금 퀄 테스트에 대한 결과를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
어, 직접적으로 바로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십이 단 제품이 과연, 어, 공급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결과가 기다려지고 있으니까요. 함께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지금 공급사를 다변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삼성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도 이 통과가 된다면 바로 공급망을 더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네요. 그럼 테스트 기준도 한번 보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먼저 저가형 제품을 대상으로 해서 낮은 퀄리티 테스트부터 통과를 하려고 하는 시도를 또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발열 문제가 그간 좀 자리를 잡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테스트 기준에서 어느 정도는 일부 제품 통과가 된 상황이고요. 점진적으로 완성도를 높이겠다라는 스탠스로 보입니다. 실제로 삼성과 계약을 맺은 일부 고객사들은 엔비디아보다 테스트 기준이 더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도 합니다. 가격 경쟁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을 해보자면 내년에는 에이치비엠 쓰리 가격이 추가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또 있습니다. 또 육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가 새롭게 등장하게 되면 아무래도 공급량이 계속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 안에서의 시장 진입이라든지 생산 라인 증설, 그리고 기존 업체들과의 수요 개선까지 겹치면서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좀 압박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까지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에이치비엠에 대한 가격을 낮추면서 점유율을 더 높이기 위해서 삼성전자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아, 이뿐만이 아니라 오늘 아침에 들려온 소식, 바로 파운드리 쪽의 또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단 이 M, 파, 애플에 대해서 아이폰 칩에 대한, 어, 수출을 직접적으로 그 테슬라 있는 테일러 공장에서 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이 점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면서 투자 포인트 잘 세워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반도체에 대한 관세겠죠. 오늘 아침에 트럼프 대통령 반도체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아무래도 반도체 시장 안에서는 좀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요. 이 점까지 어느 정도 뉴스들 팔로우해 보시면서 앞으로의 투자 포인트 잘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.